내가 고소를 했잖아요. 수사관께서 호의적이지가 않았어요. 그 말은 굉장히 주관적이잖아. 그러니까 객관적인 사실만 말씀드리면 스마트워치를 받으려면 또 고소장 써야 된다. 사실이 아니야. 녹취본도 더 줬어야 됐고요. 중요한 <laughs> 추가적인 그런 것들을 주려면 저한테 본인의 이메일을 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메일도 안 주셨어요. 직설적으로 거절한 게 있는가 라고 말씀하시는데 피해자의 입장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성분들 특히 이런 피해가 얼마나 많습니까? 뭐 이제 강력 범죄가 한두 건도 아닌데 누군가가 저한테 어떤 것을 요구했을 때 이게 no 이렇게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여지를 주는 게 아니라요. 저는 어, 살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정신과를 갔다가 진짜 할 일이 많아. 그치, 일도 할 게 많은데. 아, 오늘 너무 많이 싸돌아다녔어. 너무 힘들다. 아, 지쳤어. 아무튼 잘 다녀온 것 같고 방금 이것저것 다 안내도 받고 있는데 뭐 진행 중인 사건이라서 이거에 대해서 어, 길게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다시 한번 더 공유를 드릴게요. 내가 그러니까 지금 스토킹 피해를 입은 지가 한 달이 넘었단 말이에요. 한 달 동안 이게 뭐 개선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원래는 그 내가 그러니까 내 관할 지역에 있는 경찰서에다가 고소를 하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그 가해자가 있는 관할 경찰서로 이렇게 이동이 돼. 그럼 담당 수사관이 바뀌잖아요. 그 수사관이 또 파악할 시간이 필요하잖아. 하루 이틀 만에 파악이 되는 게 또 아니잖아. 몇 주 걸려요. 그러면 이후에 뭐 진술을 받아. 그 가해자가 변호사 선임을 했대. 그럼 그 변호사랑 또 일정 조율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한도 끝도 없이 막 밀려요. 처음에 그 세이프워치를 받았을 때가 인데 벌써 한 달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연락이 왔어. 더 연장할 거냐고. 나는 당연히 연장을 한다고 했지. 아, 문제는 뭐 굉장히 많은 피해자들 희생 때문에 스토킹 관련해가지고 엄청 많이 법이 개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그 피해자가 안전함을 느낄 수 있는지 진짜 세이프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지는 나는 잘 모르겠어. 내가 그 전과 후를 비교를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제가 어떠냐면 저희 아파트 특성상 가구가 한 층에 두 개씩 있어요. 한 층에 그리고 철문이 있고 철문 뒤에 비상계단이 있거든. 근데 그 뒤에 항상 있을 것 같다는 걱정을 해야 돼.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지하 일 층 뭐 이렇게 주차장 내려갈 때 긴장을 굉장히 해야 돼. 지하 이 층에다가 차를 대는 일은 거의 없어. 왜냐면 지하 일 층 좀 개방감이 있는데 지하 이 층은 더 폐쇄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하 이 층은 진짜 차 댈 데 없지 않으면 잘 안 되게 되는 것 같아. 어쨌든 이런 불편을 지금 한 달 넘게 겪고 있잖아요. 세이프워치에 그 보면은 것처럼 일일이에 바로 신고할 수 있고 뭐 원터치로 막 내 위치 보낼 수 있고 막 이런 거 되게 잘 돼 있거든. 근데 이게 그 안정감을 주지 않는다니까? 어떤 세이프티를 줘야 되잖아. 근데 그렇지가 않아. 왜냐면 출동까지 한 오 분, 육 분 걸릴 거 아니에요, 최소. 오 분, 육 분이면은 뭐 썰리기 충분한 시간 아닌가? 그치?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한테 무슨 개인경호를 붙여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처음에 연락은 이렇게 왔어요. 뭐 임시 거처를 제공하겠다. 아, 내가 내 멀쩡한 집 놔두고 왜 내가 이동해야 되는데. 그런 게 어이가 없잖아. 내가 임시거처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가해자가 판결 날 때까지 임시거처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가해자를 감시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난 이게 진짜 어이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어. 근데 뭐 어떻게 일단 그렇다는데. 그래서 내가 안 된다고 했지. 아니 우리 애들도 다 학교도 있고 내 아늑한 집을 내가 왜 포기하고 거지 같은 데서 임시거처를 왜 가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되잖아. 그래서 안 가겠다고 했는데 그 안 가겠다고 한 게 비단 잘한 것만 아닌 게 불안감이 되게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먹는 약도 조금 늘었고, 아 굉장히 거지 같아. 내가 원래 인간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단전에서 나오는 증오심 같은 게 좀 생겼어. 그래가지고 유사시에는 경호원 붙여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지내고 있죠. 근데 매일 그럴 수 없잖아. 내가 무슨 뭐 연예인도 아니고, 어? 그래도 되게 먼 거리를 가야 된다던가 아니면 진짜 중요한 자리에 어디 가야 된다던가 할 때는 혼자는 잘 못 가는 것 같아요. 음, 위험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 그리고 어디에서나 항상 타겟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증오심과 복수심이 드냐면 너도 한번 당해봐라. 어, 너도 집 밖에 나오는 게 힘들어봐라. 너도 이십사 시간 내내 불안해봐라. 너도 니네 집을 나섰을 때 너네 집 비상계단에 누가 있을까봐 걱정하고, 너도 너네 집 들어가기 전에 그 비밀번호 찍고 들어가잖아. 그 비밀번호 찍는 시간 동안 식은땀을 한번 흘려봐라. 너도 주차장에 내려가는 게 무서워봐라. 이런 생각이 들지. 지금은 참고 있죠.
똑같은 사람이 될 수 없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있잖아, 쎄하잖아. 기회를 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한 번 쎄하면 바뀌지 않아. 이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야. 그냥 다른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면 돼. 이상하고 약간 삐리하다 하면은 거리를 빠르게 두는 게 본인들의 신상을 위해서도 정신건강을 위해서도 훨씬 나아요. 저는 어 처음에 막 그랬을 때 그냥 경찰에 신고하고 끝냈거든요. 측은지심, 이놈의 측은지심이 문제야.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다시 좀 친하게 지냈는데 또 이런 일이 또 벌어질 줄 내가 알았겠냐고. 거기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거기 기름을 붓는 애들도 있었고 하여튼 뭐 별의 별일 다 있었어. 지금은 싹 다 손절인데 굳이 어렸을 때 한 지점을 공유했다고 해가지고 계속 쭉 친하게 지낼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아, 조금 더 냉정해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좀 했죠. 실수를 했던 사람은 어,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은 굉장히 미련한 결정일 수 있다 이런 것도 이제 배웠지. 물론 본인이 피해를 입지도 않았으면서 무고한 사람을 어, 고소한다던가 했을 때는 무고죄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지 않고 진짜로 피해를 입었을 때는 피해자를 위해서 많은 것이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조금 해. 왜냐면 이게, 이게 되게 지리하고 이게 끝날 때까지 최소 두 달인 것 같고 그 접근금지 명령이 발동된 날에도 나한테 연락을 했단 말이지. 그날 네 시인가에 발동됐는데 막 저녁 아홉 시에 막 연락을 했어. 난 그걸 보고서 어떤 생각했냐면 법을 모르나? 알고서도 이런다면은 진짜 소름이잖아. 법 따위 중요하지 않은 거잖아. 그래서 어 진짜 그때 두렵더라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지. 근데 <laughs> 우리 변호사가 하는 말이 실형을 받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실형을 안 받을 수가 있어? 전과가 없는 경우에는 물론 이 년, 삼 년 이렇게 구형을 때린대. 근데 실제 선고가 구형한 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진짜 어이가 없었어. 왜 사법부가 같은 기준점을 가지고 판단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요즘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법안 발의했을 때 법률을 재개정하든가 하든 발의가 되잖아요. 그럼 좀 신경을 쓰세요. 아시겠어요? 여기 위보트에 오셔가지고 여러분의 의견을 등록하란 말이야. <laughs> 지금 굉장히 형평성이 안 맞는 법들도 있고요. 어이가 없는 법들도 되게 많아요. 이번에 업데이트 들어가는 게 이 의원은 어떤 키워드로 법을 내는가, 그리고 최근에 법안을 몇 개를 냈는가, 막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어요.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만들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 이 사람이 더 이상 선출되는 건 진짜 오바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평가를 하세요. 평가. 평가를 하셔가지고 다시는 당선되지 못하게끔 국민의 의견을 전달하는 게 저는 진짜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당해보니까 진짜 장난이 아니고 제가 성범죄까지 피해를 입지 않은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어, 만약에 성범죄 피해자가 됐다면은 어, mentality가 완전히 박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도 들어요. 조금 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도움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법의 뭐 개정도 당연히 필요할 것 같고, 근데 그런 거는 국민청원 같은 걸 이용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관심 가져주시고, 민주주의는 우리가 만드는 거니까 어, 엔피씨로서 그냥 멍 때리고 살지 마시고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해 보세요. 정말 여러분의 일이 될 수 있어요. 난 이번에 진짜 많이 느꼈어. 난 이게 남의 일이라고 생각했었거든. 근데 정말로 여러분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저처럼 피해자가 될 수 있고 거꾸로 의도치 않게 가해자가 될 수 있어요. 사실 더 얘기를 드리긴 어렵고 뭐 끝났을 때 뭐 결과 정도는 가능하다면 공유는 드릴게요. 다행히 제 주변에 빡세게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요즘 제가 텐션이 좀 낮아 보이는 거는 이런 이유들도 분명히 존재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연말 잘 보내시고, 오늘이 십이월 벌써 이십팔 일이구나. 며칠 있으면 진짜 한 해가 끝나요. 이천이십오 년 진짜 어, 다사다난했고, 어, 여러분들도 좋은 일도 많으셨겠고 되게 많은 거를 겪으셨을 거잖아요. 새로운 한 해도 잘 준비하셔가지고 즐거운 신년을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할게요. 크바. 아, 근데 정작 피부 관리 안 알려줬다? 손 닦고 피부 관리하세요. 손은 무조건 닦아야 됩니다. 안녕. 크바.